안녕하세요 여러분, 츄르예요. 이번에는 스토어팜 김란나님께서 구천구백 원 랜박을 한 개 구매해주셔가지고 만 이천구백 원어치 구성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이번에 이거 지은이 출처인 택배 영수증 포카 써봤는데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설명창에 지은이 링크도 넣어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란나님께는 츄르잡화점 체험단 모집 안내문도 넣어드렸는데요. 여기에 인스 열 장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먹거리, 구매자 전원에게 드리는 먹거리 넣어드리고요. 일만 원 구매해주셨다고 생각하고 백 원 차이니까 이거 토토로 젤볼펜 한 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는 인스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번에는 떡메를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으로는 도무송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란나님이 구매해주신 구천구백 원 랜박 구성 영상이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랑 카톡 옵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